네, 안녕하십니까. 안동데일리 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시월, 십일월 삼일입니다. 어제 십일월 이일 날, 어, 중앙의 안동시내 중앙로 문화의 거리에서 태극기, 어, 대회를, 어, 크게, 어, 어, 열었습니다. 어, 그, 어, 어제 그날, 어, 서울, 부산, 대구, 대전, 청주, 상주, 김천 곳곳에서 많은 그 애국 국민들과, 어, 태극기, 어, 집회, 에, 단체장들이 와서 안동시내 그 태극기 대회를 보면서, 어, 바로 이것이다, 이런 생각을 어제 하게끔 하였습니다. 어제 그 제이 회, 어, 우리가, 어, 집회한 것은 두 번째인데, 어쨌든 그 이러한 모습에서, 어, 우리 이제 정치인들, 어, 지자체 단체장들을 믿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국민 스스로가, 어, 그 지금 촛불 혁명 세력을, 어, 이, 이 정체가 드러났죠. 촛불 혁명 세력, 문재인 정권, 그다음에 그, 그 청와대의, 에, 수석, 어, 비서관들의, 에, 정체가 무엇인지 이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 비서실장과 그 민정수석의, 에, 이 사람들이 의도하는 것이 무엇인지 명백하게 드러났죠. 그리고 그 송영무 국방부 장관이 퇴임하는 그날, 그 전날인가요? 그날인가요? 어, 송영무 국방부 장관은 대역죄를 짓고야 말았습니다. 그, 그, 거기에 대한 책임을, 어, 반드시 송영무 국방부 장관은 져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대통령도 마찬가지고요. 지금 민주당 내에 있는 북한을 추종하는 자, 그리고 사회주의자들을, 어, 반국가 세력으로 단정을 하고 이 사람들을, 어, 긴급 체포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법연구회라는 그 사조직, 그러니까 우리 과거에, 어, 군사정권, 전두환 정권의 육군 사관학교 출신의 하나회를, 어, 정치 집단화했다, 이렇게 한 것과 마찬가지로 그 사법부에 있는, 어, 우리법 연구회 출신들을 조사해서 이들이 불법 행위들에 대해서 우리가 공격하고 이 수장들, 관련자들을 모조리 국가 어, 보안법에 의해서 처단하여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민변이라고 있습니다. 민주화 사회를 위한 뭐 변호사들의 모임이라고 하는데요. 이 민변은 어, 하는 그 지금까지 하는 행태를 봐서는 어떻습니까? 이 사람들이 국가를 위해서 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지켜내려고 했던 변호사들의 모임 같습니까? 그렇지 않죠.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로 국가를 위태롭게 한 죄에 대해서 우리 국민들이 심판을 하여야 할 것입니다. 또 하나 어, 이제 노조 문제를 한번 저 설명을 하겠습니다. 노조가 지금 민주노총이라고 있죠. 한국노총 두 개 노조가 지금 크게 있습니다. 있는데 우리 공무원 노조들도 어디에 소속해 있느냐? 민주노총 산하 공무원 노조들입니다. 그리고 이 노조의 핵심 브레인 역할을 하고 있는 것이 전교조 언론 노조입니다. 지금 우리가 잘 지금 보고 있듯이 케이비에스, 엠비씨, 에스비에스 이런 공영 노조들이 에, 어떻습니까? 지금 완전히 그, 그 우리 대한민국의 에, 상황을 국민들에게 알리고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시킨 장본인들이 그러한 방송국, 그리고 종편, 그리고 한겨레와 같은 좌파 언론 매체들, 이런 작자들이죠. 이 사람들은 그 국가를, 대한민국을 망하게 하는 이런 반역, 대역 죄인들입니다. 저는 그렇게 규정을 하고 이 자들은 어, 엄단 조치를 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우리 육이오를, 과거 육이오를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많은 그 우리 국군들이 죽었고 유엔 참전 용사들이 이름도 모르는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서 피를, 피, 피와 땀을 흘렸습니다. 그리고 북한 그 김정일이의, 아니 김일성의 그러한 잔악성, 사회주의의 잔악성, 공산당의 잔악성을 우리가 경험을 했는데 지금 그것을 망각한 국민들이 대단히 많다. 그리고 우리가 <clears throat> 한미 동맹을 굳건하게 한 상태에서 우리가 지금 이러한 칠십 년 대한민국 역사를 가장 위대한 세, 세계에서 어느 나라보다 가장 위대한 역사를 써 내려갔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부정하고 있는 세력들, 그 세력들은 북과 내통하고 있지 않나, 이렇게 의심되는, 의심을 할 수밖에 없는 그런 그, 어, 상황이죠. 그들, 그리고 국가보안법을 폐지하려는 이러한 사람들, 이 국가보안법을 왜 폐지합니까? 이 자들, 폐지하려는 이 자들이 바로 우리의 적인 것입니다. 국, 그러니까 군사력, 총칼만 들었다고 이 우리가 적으로 간주하는 것이 아니라 이 총칼을 들지 않고 이렇게 문화, 교육, 예술, 사상을 병들게 해서 적화시키려는 이런 자들은 이제 그 이십일 세기의 적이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 있겠습니다. 음, 예, 이상으로 그 설명을 이렇게 간단하게 드리고요. 지금 현재 그 저는 안동시청에 이제 와 있습니다. 안동시청의 모습을 보고 있고 하늘의 구름의 모습도 이제 비춰봤습니다. 이제 우리가 그 물러설 길은 없습니다. 물러설 수 없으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배수의 진을 치고 적들과 맞서 죽더라도 싸워야 하는 것입니다. 죽을 때 죽더라도 싸우자. 우리 그 위대한 영국의 수상인 그 처칠이 참 그 우리 영화 얼마 전에 개봉된 영화 어, 다, 더 다크니스 아워에서 나왔듯이 이 한 명의 위대한 인물로 인해서 유럽이 에, 전체주의 국가 독일과 그다음에 사회주의 국가 러시아와 이 공산자 공산주의자들을 무찌를 수 있었던 그러한 예가 있습니다. 우리 평화를 외치지만 이 진정한 평화는 힘이 있을 때 가능한 것입니다. 평화를 주장하는 순간, 방심하는 순간 전쟁이 바로 일어나는 것입니다. 적들은 그러한 이 취약점에 이 공격을 하는 것이죠. 방심할 때 이, 에, 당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에, 주, 유비무환의 정신, 징비록의 유성룡 대감이 만든 하회마을을 거기에서 한국 정신 문화, 진정한 한국 정신의 문화가 그것입니다. 우리가 배우고 익히고 학문을 배우고 익히고 하는 것은 이러할 때 써먹으라고 이제 있는 것이죠. 근데 이것을 이 참 어리석은 이 지식인들, 교양인들이 비겁함으로 인해서 어, 활용을 못하고 있는 안타까운 실정입니다. 이 안타까움의 피해를 보는 사람들은 결국 국민과 그들 자신입니다.
네, 이상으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동데일리였습니다.